우리는 항상 생각합니다. 시민 모두가 안전한 도시, 내일을 꿈꿀 수 있는 도시. 이를 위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우리가 쉬지 않아야 할 이유를 생각합니다. 우리는 김포소방서입니다. 끊임없이 성장하고 진보하는 도시이자 한강과 수도권이 이어진 물류의 허브인 김포는 많은 산업체가 입주하여 다양한 산업단지가 형성되어 있으며 넓은 농촌이 함께 어우러진 도농 복합도시입니다. 또한 한강 신도시 및 다수의 주택지구 조성으로 인구와 소방 대상물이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재난 상황 발생 시 현장에 누구보다 빠르게 도착하여 소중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화재, 구조, 구급. 어떠한 현장에도 두려움 없이 오직 시민의 안전만을 생각합니다. 한강에 인접한 김포시 특성상 언제 벌어질지 모르는 수난사고에 대비하여 김포소방서 수난구조대가 항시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김포소방은 재난을 예방하는 활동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를 단속하고 수시로 소방 대상물의 화재 안전 정보를 조사하며 시민 모두가 안전과 더 가까워지도록 생애 주기별 맞춤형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청소년을 위한 프로그램도 함께 실시하고 있습니다. 노인, 장애인, 아동 등 취약계층에 대한 소방안전 서비스를 제공하여 안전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의용소방대 사백여 명과 함께 안전 캠페인 활동, 주택용 화재 감지기 설치 등 생활 밀착형 소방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시민의 안전과 행복이라는 사명 아래 매일을 매 순간을 최선을 다해 성장하고 있습니다. 김포시 모든 시민의 마음을 새겨 쉼없이 성장하겠습니다. 우리는 준비된 김포의 소방관입니다.